예, 형님.
안 바빠?
아, 예, 지금 좀, 예.
내가 지금 손님이 와가지고, 지금 잠깐 다 나왔어.
예, 예,
류비하고 통화를 어제 했어.
네,
어제 해갖고 뭐 이것저것 뭐 자기 입장에서 또 얘기를 하더라고.
예.
근데 그 뭐 100만 원을 뭐 후원을 했다며, 내 때문에.
저요? 예.
아, 그랬구나. 나는 그거를 정확하게 못 들었었는데. 예.
제가 그걸 굳이 뭐 생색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
어차피, 예, 예,
그 얘기를 류비가 하더라고. 그래서 그러면 우리 그냥 돌려주자. 돌려주고 일단 이거 모임을 못 할 거면 못 한다고 확실하게 얘기를 해야지. 응?
예,
그 뭐 좋은 일 하려고 이렇게 내놨는데 그거를 우리가 그냥 안고 있으면 어떡하냐. 우리도 아니고 이제 자기 혼자 안고 있었던 거지.
예.
나한테 얘기 안 했으니까. 어저께 그 얘기를 하더라고. 받았다고. 그래서 그러면 돌려주고 본인이 어떤 자리를 만들거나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거를 이렇게 뒤로 마음적으로 밀어주는 게 낫다. 그랬더니 그렇게 하겠다고. 그러면 자기가 돌려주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계좌번호 받을 테니까 돌려주자. 그럼 그렇게 하는 게 낫다고.
근데 저는 사실요, 그 안 하더라도, 그 형석형이나 형님이 그동안 해오신 게 있으니까, 저 안 받아도 상관없어요.
그렇게 했거든.
어차피 굳이 이게, 근데 저는 좀 약간 이번에 형석이 형한테도 뭐 제 개인적으로 그런 모임에서도 실망도 했지만, 한다 그랬으면 해야지.
아니야. 그래도, 그렇지. 그것도, 그리고 후원한 사람의 입장이 있잖아. 그 선의로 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걸, 뭐, 예,
내가 뭐라 그랬어. 형석이한테도 막 뭐라 그랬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우리 운영자들이 이게 뭐 공적기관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적으로 하는 일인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 그러면 형님 이건 어떠세요? 제가 전 돌려받는 거 전 개인적으로 좀 그렇고, 그냥 쥐고 계시다가, 굳이 펜션이 아니더라도 만약 올해나 아니면 뭐 연초라도, 어차피 이거 형님, 그 운영진들께서 모임을 또 주최하시면 그때 그냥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예.
아니야. 그러지 말고 그냥 일단
오픈 모임 같은 건 앞으로 절대 못하게 하고, 앞으로 그 통장에 관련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형님이 하던가 다른 누구한테 맡겨가지고 기부금 얼마 들었고 이렇게 됐다라고 공지를 해야죠.
본인이 거부하면. 내가 뭐 잘못했냐. 내가 앞으로 잘하면 되지. 형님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뭐 있습니까? 이러면 어떡해.
아, 그러면 저랑 같이 나와 제가 얘기할 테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니,
그럼 그렇다고 그럼 계속 이런 식으로 우야무야 넘어가자고요? 제가 크리스틴 형님하고도 어제 밤에 통화도 했고 지금 산소운반 형님하고도 지금 통화를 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방법을 찾자는 얘기야.
그러니까 결과론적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공론할 버리면은 이거 그동안 쌓아 올려놨던 거 다 게임 아웃 되는 거예요, 형님들 다 진짜.
위험하면 넘어가자는 거야. 아니야, 그건 난 상관없어. 그거는 우리가 공동 책임을 어느 정도는 져야 되지만 모두 100% 다 질 수는 없잖아, 이 상황은. 그러니까 그거는 뭐 우리도 조금 욕을 먹고 우리도 사과해야 되겠지만, 차라리 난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그냥 탁 때려버렸으면 좋겠어. 그냥 그 상황이 어떻게 오면, 글쎄, 그래서 지금 방법은 찾아야 되는데, 산소 엄마도 고민하고 있어, 지금. 이걸 어떻게,
제가 볼 때는 그렇잖아요.
그럼 어떻게,
어제도 보니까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이 지혜를 모아야 돼. 우리가 굉장히 지혜롭게 이 상황을 벗어나야 되거든. 강경 대응만이 답은 아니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
제가 글을 올리면요. 걷다 대고 답글이나 아마 글을 내릴 수도 있어요. 답글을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고 그렇게 되면 저는 열이 받아갖고 저는 객관적인 증거자료를 좀 더 올려버릴 거예요.
그럴 수 있지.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는 카페 전체고 운영진이에요.
아니,
전체가 다 마이너스가 된다니까요, 이게. 카페에서 카페 둘러보면서 뭐라 그러겠어요, 지금. 제가 그것 때문에 지금 진짜 이 악물고 참고 있는 거예요. 이 카페 들어와서 보면서 탈증한 사람들도 상당히 많고 매일 와서 눈팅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는 뭐 그거야 뭐 그거보다 더한 사건들도 있었는데 뭐 그건 괜찮은데 어쨌든 류비가 이 지금 권한을 놓는 게 핵심이야. 어떻게 하면 놓게 할 수 있는가 이거를.
아, 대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그래서 안 되겠다면 그때 가서 고민 한번 해보시고요. 너 이거 더 이상 운영하지 마라 그러고. 대놓고 한번 얘기를 해보시라고요. 제 거를 빌미로 해서 이런 식으로 불투명하게 하는데 너 그러면 손 놔라 그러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시라고요. 일단은 돌을 한번 던져보고 어떻게 나오는지 반응 보고 그때 가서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계속 머리 쓴다고 하겠어요?
아니야. 비슷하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이 돌려서 얘기해.
네.
지금 이제
뭐라고 얘기한대요?
아이 상황이 형님은 형 상황을 다 몰라서 그런다. 이런 상황도 있었대. 상황을 막 갖다 댄다고.
무슨 상황이에요? 저하고요?
아니 뭐 어떤 상황이든지 다 그렇게 빠져나가려고 한단 말이야. 그게 이제 문제야. 그러니까 그거를 뭐 우리가 뭐 재판하듯이 증인 불러다 놓고 3자 되면 4자 되면 할 수도 없고.
아니, 아까 다른 건 다른 전에 있었던 일은 제끼고요. 같이 한번 보자고요. 그냥 삼성반 형님이랑 형님이랑 저랑 그 류병이랑 같이 다 보자고요.
그리고 사실 뭐 그 100만 원 받은 것도 나한테 얘기를 안 했었거든. 이 터지면서 이제 알게 된 거거든 내가. 나도 몰랐었어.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더니 그제서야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아니 오프라인 모임 하기로 약속했냐? 나하고는 얘기 없었잖냐? 그러니까 뭐 저기 할까 했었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하여간 그 신용이 지금 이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야. 이렇게 되면. 하나를 보면 둘을 아는데 이게 굉장히 연관이 많이 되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일단 이렇게 해. 뭐 카페 운영진 전체가 문제를 일으키는 건 아니니까 한 사람이 문제를 일으킨 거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문제를 짚고 넘어가겠다에 대해서
네. 예. 예.
최종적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형이 이러면 나는 그냥 폭탄 선언 해버리겠다. 해버리고 이거에 대해서는 공론화시키겠다.
네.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겠다.
아, 형님하고도 어쨌든 간에 그, 저기 뭐야, 오픈 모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상의한 것도 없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 한 해부터 10까지 나하고 별로 상의하는 건 없어. 날짜도 그냥 날짜만 좀 가끔 얘기할 때가 있고, 상의. 그리고 나는 그거를 그냥 믿고 맡겼어. 알아서 하라 그러고 맡기고 대신 결과 보고는 해야 된다.
예.
이 얘기를 내가 계속 주구장창 몇 년 했어. 몇 년. 한 번도 안 했잖아 지금. 몇 년 동안 오프라인 모임이 꽤 많았는데, 그지?
저도 우야무야 넘어갔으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형님도 몰랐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오픈 모임을 관여를 안 하는 거야. 류비가 하는 거야. 내가 공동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관여를 자꾸 하게 되면 그냥 회원들끼리 알아서 하십시오.
저기 335 하십시오. 이렇게 얘기 자꾸 하는 거예요. 예. 그거에 대해서 나하고 류비하고 코드가 딱 맞으면 내가 나도 적극적으로 할 텐데 코드가 안 맞아. 그 돈 문제에 대해서는.
아니, 그거 되게, 그 별로 어려운 것도 아닌데 그걸 왜 안 하냐고.
어려운 거 아닌데 소탐대실. 작은 거에 탐을 하는 것 같아. 예, 작은 거를 탐하는 거. 잔돈을 탐하는 사람이 큰일을 못 하는데 잔돈을 너무 탐하는 것 같아. 상당히 대시를 하게 되는데 이거 정말 최종 문자를 한번 보내. 응? 나도 참을 만큼 참았고 더 이상 안 되겠다.
저도 일단은 이번 주까지 기다려보고요.
응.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기한을 줘, 기한을. 저 3일만 참을 테니까 형님 알아서 하십시오. 딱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요구 조건을 얘기해.
예, 예, 예,
저걸 얘기해. 그동안에 오픈 모임 했던 거 회계 보고 하십시오.
예.
형님 출판 비용 들어온 거, 들어오고 나간 거 출판 회계 보고 하라고. 그거를 회원으로서 얘기하는 거야, 회원으로서. 당연히 할 수 있잖아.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얘기해. 알았지?
예, 알겠습니다.
이번 건을 다 통틀어서 다 같이.
예, 예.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응.
예, 예.